오늘 새벽 4시 50분 한 권사님이 새벽 기도회에 오셨습니다. 30년째 이 교회 다니시는 분입니다. 새벽기도 한 번도 빠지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습니다. 기도 시간이 되면 10분 만에 눈을 뜨십니다. 할 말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족 지켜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멘. 이게 전부입니다. 10분이면 끝납니다. 그런데 주변을 둘러봅니다. 옆 사람은 1시간째 기도합니다. 앞 사람은 눈물까지 흘리며 기도합니다. 뒷사람은 소리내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분은 창피합니다. 기도가 끝났는데 일어나기가 민망합니다. 그래서 눈만 감고 앉아 계십니다. 기도하는 척합니다. 30분을 버팁니다. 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왜 기도가 안 될까? 30년을 믿었는데 왜 아직도 이럴까? 남들은 1시간도 기도하는데 나는 왜 10분도 못 채울까? 그런 경험 있으시지요? 저도 그랬습니다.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저도 신학생 때 기도가 10분을 못 넘겼습니다. 무릎은 꿇었는데 할 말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까지 하고 멈췄습니다. 그 다음 뭐라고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기도회 가면 제일 먼저 기도가 끝났습니다. 민망해서 30분 동안 눈만 감고 버텼습니다. 여러분, 기도 못하는 게 부끄러운 일입니까? 아닙니다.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 곁에 있었는데 기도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주여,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제자들도 기도를 몰랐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것은 당연합니다. 말씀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로 아멘이나 기도 제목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변에 기도가 어려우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 권사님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분은 제가 오늘 나눌 7가지 방법을 배우셨습니다. 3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1시간이 모자랍니다. 기도할 것이 넘쳐납니다. 새벽 기도회가 끝나도 자리를 못 뜨십니다. 기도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이제 시간이 부족해요. 기도할 게 너무 많아요. 무엇이 그분을 바꾸었을까요? 그 비밀이 바로 오늘 나눌 7가지 안에 있습니다. 성령님께 말문이 트이는 아침 기도 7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아침 기도는 반드시 감사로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기도가 왜 막힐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구하는 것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눈 뜨자마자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돈 벌게 해주세요. 문제 해결해주세요. 구하고 또 구합니다. 그런데 구할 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도가 끝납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10분 만에 기도가 끝나는 것입니다. 기도는 구하는 것으로 시작하면 안 됩니다. 감사로 시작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좋은 일에만 감사하라는 게 아닙니다. 어려운 일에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왜 감사로 시작해야 할까요? 감사는 하나님의 임재를 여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100편 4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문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문은 감사로 열립니다. 구함으로 열리는 게 아닙니다. 감사로 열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감사를 찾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눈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숨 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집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밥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작은 것부터 감사하십시오. 당연한 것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할 것이 없다고요? 아닙니다. 찾으면 있습니다. 눈 떴으면 감사입니다. 숨 쉬면 감사입니다. 오늘 하루가 주어졌으면 감사입니다. 2020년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60대 초반이셨습니다. 기도가 5분도 안 됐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이게 전부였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감사 10가지를 찾으세요. 작은 것도 좋습니다. 당연한 것도 좋습니다. 10가지를 찾아서 기도하세요. 그분이 실천하셨습니다. 첫날은 힘들었습니다. 감사할 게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억지로 찾았습니다. 눈 떴다, 감사. 숨 쉰다, 감사. 다리가 아프지만 걸을 수 있다, 감사. 남편이 옆에 있다, 감사. 자녀들이 건강하다, 감사. 하나씩 찾다 보니 10가지가 됐습니다. 그것만 기도해도 10분이 지났습니다. 일주일 후 감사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찾지 않아도 떠올랐습니다. 한 달 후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감사가 끝이 없어요. 찾을수록 더 나와요. 감사로 시작하니까 기도가 막히지 않아요. 이것이 첫 번째 비밀입니다. 아침 기도는 감사로 시작하십시오. 감사 10가지를 찾으십시오. 그것만 해도 기도가 10분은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 감사는 두 번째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감사 후에는 찬양으로 마음을 여십시오. 여러분, 기도가 왜 어렵게 느껴질까요? 마음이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눈 뜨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어제의 걱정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할 일이 떠오릅니다. 마음이 복잡합니다. 이 상태로 기도하면 잘 안 됩니다. 먼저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어떻게요? 찬양으로 열어야 합니다. 시편 100편 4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감사로 문에 들어가고 찬송으로 궁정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문에 들어갔으면 이제 궁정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찬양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통로입니다. 찬양할 때 우리 마음이 열립니다. 찬양할 때 복잡한 생각이 정리됩니다. 찬양할 때 하나님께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찬양 한 곡을 부르십시오. 좋아하는 찬양이 있으시지요? 그 찬양을 부르십시오. 소리 내어 부르십시오. 여건이 안 되면 속으로 부르십시오. 아니면 찬양을 틀어놓고 따라 부르십시오. 한 곡이면 충분합니다. 3분이면 됩니다. 그런데 그 3분이 기도의 문을 확 열어줍니다. 복잡했던 마음이 정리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게 됩니다. 기도할 준비가 됩니다. 2021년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50대 후반이셨습니다. 새벽 기도회에 오시면 졸음과 싸우셨습니다. 눈이 감겼습니다. 집중이 안 됐습니다. 마음이 여기저기 흩어졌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기도 전에 찬양 한 곡 부르세요. 좋아하는 찬양으로 하세요. 그분이 실천하셨습니다. 새벽 기도회 오기 전 집에서 찬양을 부르셨습니다. 주품에 품으소서. 그분이 가장 좋아하는 찬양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이 찬양을 부르고 오셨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졸음이 사라졌습니다. 마음이 열렸습니다. 하나님께 집중이 됐습니다. 기도가 술술 나왔습니다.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찬양이 마음을 여는 열쇠였어요. 찬양 없이 바로 기도하니까 안 됐던 거예요. 찬양으로 준비하니까 기도가 달라졌어요. 이것이 두 번째 비밀입니다. 감사 후에 찬양 한 곡을 부르십시오. 그 3분이 기도의 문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은 세 번째 방법으로 연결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찬양 후에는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할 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감사도 했고 찬양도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바로 이때 성경 말씀이 필요합니다. 성경 말씀은 기도의 재료입니다. 말씀을 읽으면 기도할 것이 생깁니다. 말씀이 기도가 됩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발의 등이라고 했습니다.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기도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말씀이 기도의 내용을 채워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성경 한 장을 읽으십시오. 길면 한 단락만 읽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십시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시편 23편 1절을 읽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으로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님이 제 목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제 인생을 인도해 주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제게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니 감사합니다. 오늘 필요한 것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말씀이 기도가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 할 말이 생깁니다. 말씀을 읽으면 기도가 풍성해집니다. 2019년 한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60대 중반이셨습니다. 은퇴 후 새벽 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너무 짧았습니다. 5분이면 할 말이 끝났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기도 전에 말씀 한 장만 읽으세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세요. 그분이 실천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시편 한 장씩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자기 기도로 바꾸셨습니다. 시편 27편을 읽으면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주는 제 빛이시고 구원이십니다. 오늘 제가 두려워할 것이 없게 해주세요. 어둠 같은 상황이 와도 주님이 빛이 되어주세요. 말씀 한 장이 기도 30분을 채웠습니다. 두 달 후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이제 기도할 게 넘쳐요. 말씀을 읽으니까 기도할 게 계속 나와요. 할 말이 없던 제가 이제는 시간이 부족해요. 이것이 세 번째 비밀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십시오. 말씀이 기도의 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기도는 네 번째 방법으로 이어집니다. 네 번째 방법입니다. 아침 기도에서 하루 일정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 아침에 무슨 생각이 가장 먼저 드십니까? 오늘 뭐 하지? 오늘 어디 가지? 오늘 누구 만나지? 하루 일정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이것을 혼자 감당하려고 합니다. 내가 잘해야지. 내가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부담이 됩니다.
걱정이 됩니다. 불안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잠언 16장 3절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고 했습니다. 행사는 하는 일을 뜻합니다. 오늘 할 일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계획한 것이 성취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오늘 일정을 떠올리십시오. 몇 시에 어디를 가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하나씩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 오늘 9시에 병원 갑니다. 검사 결과가 나옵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좋은 결과 주세요. 하나님, 오늘 2시에 며느리 만납니다. 관계가 좀 어렵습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좋은 대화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저녁에 손주가 옵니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좋은 시간 보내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루 일정을 하나씩 맡기십시오. 그것만 해도 기도가 10분은 넘습니다. 2022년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50대 초반이셨습니다. 아침마다 불안하셨습니다. 오늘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았습니다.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기도해도 불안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아침에 오늘 일정을 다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씩 말씀드리고 맡기세요. 그분이 실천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그날 일정을 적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하나님께 맡기셨습니다. 9시 출근, 주님께 맡깁니다. 10시 회의, 주님께 맡깁니다. 12시 점심 약속, 주님께 맡깁니다. 3시 거래처 미팅, 주님께 맡깁니다. 6시 퇴근, 주님께 맡깁니다. 7시 저녁 가족 모임, 주님께 맡깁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안이 사라졌습니다. 평안이 왔습니다. 하루를 하나님께 맡겼더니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하루를 맡기니까 불안이 없어졌어요. 내가 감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감당하시는 거잖아요. 맡기니까 마음이 편해요. 이것이 네 번째 비밀입니다. 아침에 하루 일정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맡기면 평안이 옵니다. 그리고 이 맡김의 기도는 다섯 번째 방법으로 이어집니다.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아침 기도에서 가족과 주변 사람을 위해 중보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할 때 누구를 위해 기도하십니까? 대부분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합니다. 내 건강, 내 사업, 내 문제, 내 가정. 나를 위한 기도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만 하면 기도가 금방 끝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 기도가 풍성해집니다. 이것을 중보기도라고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입니다. 중보기도의 놀라운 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나도 은혜 받는다는 것입니다. 욥기 42장 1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빌매 여호와께서 욥을 그 곤경에서 돌이키시고, 욥이 친구들을 위해 기도했을 때 자기 곤경에서 돌이켜졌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나를 회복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에 가족을 한 명씩 떠올리십시오. 배우자, 자녀, 손주, 부모님, 형제자매 한 명씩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남편을 축복해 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지혜롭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제 딸을 축복해 주세요. 직장에서 인정받게 해주세요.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손주를 축복해 주세요. 건강하게 자라게 해주세요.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 명씩 기도하십시오. 가족만 해도 기도가 20분은 됩니다. 여기에 친구, 이웃, 교회 식구들까지 더하면 기도가 끝이 없습니다. 2018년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60대 후반이셨습니다. 자녀들과 관계가 좋지 않으셨습니다. 큰아들과는 3년째 말을 안 하고 계셨습니다. 원망이 많으셨습니다. 기도도 원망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 왜 제 자식이 저래요? 하나님, 그 아이 좀 혼내주세요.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원망 대신 축복하세요. 자녀들 이름을 부르며 축복하세요. 그분은 처음에 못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자식을 어떻게 축복해요? 그런데 제가 권했습니다. 억지로라도 해보세요. 말로만이라도 해보세요. 그분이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 제 아들을 축복해주세요. 처음에는 말이 안 나왔습니다. 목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억지로 하셨습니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형통하게 해주세요. 일주일, 한 달, 두 달. 계속 축복 기도를 하셨습니다. 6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3년째 연락 없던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잘 지내세요? 그분은 그 자리에서 우셨습니다. 축복 기도가 관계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원망이 벽을 쌓았던 거예요. 축복이 벽을 허물었어요. 중보기도가 제 가정을 살렸어요. 이것이 다섯 번째 비밀입니다.
가족과 주변 사람을 위해 중보하십시오. 축복 기도가 관계를 바꾸고 나를 바꿉니다. 그리고 이 중보기도는 여섯 번째 방법으로 이어집니다. 여섯 번째 방법입니다. 아침 기도에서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십시오. 여러분, 하루를 시작할 때 무엇이 가장 필요합니까? 건강입니까? 돈입니까? 시간입니까? 아닙니다. 인도하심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결정해야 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누가 우리를 인도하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안내자이십니다. 길을 모를 때 길을 보여주십니다. 결정을 못할 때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마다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십시오. 성령님, 오늘 하루 저를 인도해 주세요. 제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세요. 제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세요. 제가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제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막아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짧습니다. 1분이면 됩니다. 그런데 이 1분이 하루를 바꿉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하루는 다릅니다. 우연 같은 만남이 생깁니다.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열립니다. 위기를 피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결정을 하게 됩니다. 2021년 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40대 후반이셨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중요한 결정 앞에서 늘 불안하셨습니다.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결정 후에도 후회가 많으셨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세요. 결정하기 전에 성령님께 물어보세요. 그분이 실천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성령님, 오늘 제 사업을 인도해 주세요. 만나야 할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피해야 할 거래는 막아주세요. 지혜로운 결정하게 해주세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마음이 불편한 거래가 있었습니다. 이유는 몰랐습니다. 그냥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거래를 취소하셨습니다. 한 달 후 알게 됐습니다. 그 거래처가 사기였습니다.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성령님이 막아주신 거예요. 제 판단으로는 몰랐을 거예요. 성령님이 마음에 신호를 주신 거예요. 인도를 구하니까 인도해 주세요. 이것이 여섯 번째 비밀입니다. 매일 아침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십시오. 성령님이 여러분의 하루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도의 기도는 마지막 일곱 번째 방법으로 이어집니다.
일곱 번째 방법입니다. 이것이 마지막입니다. 아침 기도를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십시오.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끝내십니까? 대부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끝냅니다. 그런데 기도의 마무리가 허전할 때가 있습니다. 뭔가 부족한 느낌입니다. 이때 주기도문이 완벽한 마무리가 됩니다. 주기도문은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에는 기도의 모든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죄 용서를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보호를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영광을 돌리는 고백이 있습니다. 이 한 편의 기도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면 빠진 것 없이 완전해집니다. 혹시 내가 빠뜨린 기도가 있어도 주기도문이 채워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사 기도, 찬양, 말씀 기도, 일정 맡김, 중보기도, 인도 구함. 이 6가지를 마치고 마지막에 주기도문을 드리십시오. 천천히 드리십시오. 한 구절 한 구절 의미를 되새기며 드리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 임하기를 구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한 줄 한 줄 의미를 담아 기도하십시오. 2020년 그 권사님 기억하시지요? 30년 교회 다녔는데 기도가 10분 만에 끝났던 분. 그분이 이 7가지 방법을 다 배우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을 배우셨습니다. 그분이 처음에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주기도문은 너무 익숙해서 아무 감동 없이 외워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천천히 해보세요. 한 줄마다 멈추고 의미를 생각해 보세요. 그분이 실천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멈추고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눈물이 났습니다. 수십 년 외웠는데 처음으로 가슴에 닿았습니다. 그날 이후 주기도문이 달라졌습니다.
1분이면 끝났던 주기도문이 10분이 됐습니다. 한 줄마다 은혜가 됐습니다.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주기도문이 이렇게 깊은 줄 몰랐어요. 평생 입으로만 외웠는데 이제는 마음으로 기도해요. 주기도문 하나로 기도가 완성되는 느낌이에요. 이것이 일곱 번째 비밀입니다. 아침 기도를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십시오. 천천히 의미를 담아 한 줄씩. 주기도문이 여러분의 기도를 완성시켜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7가지 방법이 여러분의 아침 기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성령님께 말문이 트이는 아침 기도 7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감사로 시작하십시오. 둘째, 찬양으로 마음을 여십시오. 셋째, 성경 말씀 읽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십시오. 넷째, 하루 일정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다섯째, 가족과 주변 사람을 위해 중보하십시오. 여섯째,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십시오. 일곱째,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십시오. 이 7가지면 충분합니다. 기도가 10분 만에 끝나는 분도 이 방법을 따라 하시면 1시간이 모자랍니다. 할 말이 없던 분도 이 방법을 따라 하시면 기도가 넘쳐납니다. 도입부에서 말씀드렸던 그 권사님 기억하시나요? 30년 교회 다녔는데 기도가 10분 만에 끝났던 분. 새벽 기도회 가면 창피해서 눈만 감고 있던 분. 그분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7가지 방법을 배우시고 3개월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이제는 1시간이 모자랍니다. 기도할 것이 넘쳐납니다. 새벽 기도회가 끝나도 자리를 못 드십니다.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30년 동안 왜 이걸 몰랐을까요? 방법만 알면 되는 거였어요. 이제 기도가 제일 행복해요. 새벽이 기다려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7가지를 한꺼번에 안 해도 됩니다. 오늘은 감사로 시작하기만 해보십시오. 내일은 찬양을 더하십시오. 하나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21일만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 댓글란에 내일 아침부터 시작합니다라고 다짐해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또 다른 분에게 용기가 될 것입니다. 주변에 기도가 어려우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기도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에게 이 방법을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감사 없던 아침이 감사가 넘치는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닫혀있던 마음이 찬양으로 활짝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막막했던 기도가 말씀으로 풍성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불안했던 하루가 맡김으로 평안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원망했던 관계가 중보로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방황했던 발걸음이 성령님의 인도로 바른 길을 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허전했던 기도가 주기도문으로 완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7가지 방법이 여러분의 기도를 완전히 바꿔놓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